안녕하세요. 1타 강사 드론박스의 JP입니다. 내년 2021년부터 바뀌는 드론 개정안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드론 자격증은 12kg 이상의 드론을 영리, 돈 받는 목적일 경우만 초경량 비행장치 무인 멀티콥터 조종사 자격증이 필요하였습니다. 그러나 2021년 3월 1일부로 1종, 2종, 3종, 4종으로 나뉘게 되었는데요. 개정된 시행규칙을 보게 되면 다음과 같습니다. 1종 무인동력 비행장치 최대 이륙 중량이 25kg을 초과하고 연료의 중량을 제외한 자체 중량이 150kg 이하인 무인동력 비행장치. 2종, 3종, 4종 이렇게 조금 길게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1종 무인동력 비행장치는 25kg에서 150kg을 나타내고 2종은 7kg에서 25kg, 3종은 2kg에서 7kg, 4종은 250g에서 2kg를 나타내게 됩니다. 즉 세분화되어 1종, 2종, 3종, 4종이 무게에 따라서 세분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최대 이륙 중량이란 배터리를 포함한 기체와 탑재할 수 있는 무게를 나타내는데요. 예를 들어 배터리를 포함한 농업용 드론의 무게가 약 10kg이고 약을 담을 수 있는 물통의 용량이 5kg일 경우 최대 이륙 중량은 도합 15kg입니다. 그러면 1종에서 4종에 속한 드론이 무엇이 있을까요? 1종 25kg에서 150kg 이하는 농업용 드론 10리터 이상급을 나타내게 됩니다. DJI T16, EFT E616 모델이 대표적인데 기존부터 안정성 인증 검사를 받은 드론이 이에 해당합니다. 2종은 7kg에서 25kg으로 매트릭스 M600 프로급의 무엇인가를 탑재할 수 있는 드론, 농업용 드론 5리터, 10리터 드론이 이에 해당하게 됩니다. 3종은 인스파이어2 매트릭스 300 RTK류의 차량용 드론이 해당합니다. 4종은 250g에서 2kg는 매빅 미니를 제외한 매빅 시리즈와 팬텀4 시리즈가 해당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정안에 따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종 같은 경우는 비행경력 20시간 필기시험 및 실기시험입니다. 2종은 비행경력 10시간, 필기시험, 실기시험, 약식이 해당합니다. 3종은 비행경력 6시간 및 필기시험을 나타내게 되고 4종은 온라인 교육을 나타내게 됩니다. 정확하게 온라인 교육이 몇 시간지에 대해서는 세부사항은 알 바가 아직 없습니다. 그러나 우선 내년 3월 1일부터 1종에서 4종으로 나뉘어진다는 것은 정해진 바입니다. 기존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은 비행 경력 20시간 및 필기 및 실기시험에 합격했으므로 1종 면허가 주어지게 됩니다. 또한 12kg 이상의 드론일 경우 영리 목적일 경우에만 장치 신고를 했어야 했는데 2021년 1월 1일부터 최대 이륙 중량 2kg 초과 시 장치 신고를 해야 합니다.
항공안전법 제161조에 따르면 장치 신고를 하지 않고 비행 시 6개월 이하 징역 또는 500만원 이하의 벌금, 항공안전법 제166조에 따르면 신고번호를 드론에 표시하지 않고 비행 시 최대 100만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드론과 내가 구매할 드론이 몇 킬로그램인지를 확인하시어 현명하고 똑똑하게 구매했으면 합니다. 이상 일타강사 드론박스의 JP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론 중고거래 드론박스.